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오늘 읽었던 이 본문은 구약 성경의 마지막 책, 마지막 장, 마지막 부분에 속합니다. 구약 성경을 마무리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너무나 단순합니다. 간단합니다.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기억하라, 하나는 돌이키라. 기억하라, 돌이키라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먼저 기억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말라기 사 장 사 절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희는 내가 호렙에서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내 종 모세에게 명령한 법, 곧 율례와 법도를 기억하라. 우리가 기억해야 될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말라기서와 짝을 이루는 성경이 있습니다. 그 성경은 신명기입니다. 왜냐하면 신명기의 주제도 기억하라, 잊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성경 육십육 권 중에 기억하라, 잊지 말라는 말씀을 가장 많이 하고 있는 성경책이 신명기입니다. 그래서 이 말라기와 짝을 이룬다고 할 수 있는데, 예를 들어 보면 신명기 오 장 십오 절에 너는 기억하라. 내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더니 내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팔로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 다음에 이십사 장 십팔 절에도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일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거기서 속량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 신명기 말씀에서 두 가지를 기억하라고 합니다. 첫 번째는 너희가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그 과거를 기억해라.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그 애굽 땅 종되었던 땅에서 강한 손과 편팔로 구원해 내신 그 은혜를 기억하라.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절대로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벗어난 것은 그들의 힘도 아니요 능력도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들은 스스로는, 스스로의 힘으로는 절대로 그 애굽에서 벗어날 수 없었습니다. 그들 안에는 벗어날 수 있는 방법도 없고 소위 말하는 힘도 없고 능력도 없는 민족이었습니다. 그런데 여호와 하나님께서 강권적인 은혜로 그들의 종되었던 애굽으로부터 벗어나게 해 주셨다는 겁니다. 그러니 지금 이스라엘의 이 모습은 하나님의 강권적인 은혜가 아니면 있을 수 없는 현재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의 내 모습은 하나님의 강권적인 은혜가 아니었으면 있을 수 없는 현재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구원하셨고 어떻게 나를 사랑하셨고 지금 이 자리에 있게 하셨는지를 기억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속담에 올, 개구리 올챙이적 생각 못한다는 말이 있죠. 그게 어떨 때 사용합니까?
개구리가 올챙이적 시절을 다 잊어버리고요, 자기가 뭔가 잘난 것처럼 과거는 다 잊고 현재 잘 나가는 모습만 내세우는 사람을 비유할 때, 야, 저 올챙이적 생각 못한다고 개구리가 그렇게 속담처럼 얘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럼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과거를 기억할 때 지금 누리고 있는 이 자유와 구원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깨닫게 됩니다. 그게 마치 내가 처음부터 개구리로 펄쩍펄쩍 뛰어다닌 것처럼 착각하면서 막 어깨 힘주고 다닌다는 겁니다. 그러면 뭐라고 말한다? 아유, 올챙이적을 생각해봐라. 근데 우리 그걸 잊어버린다는 겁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 정말 우리 어른들이 많이 사용하는 용어로 하면 억만죄악 가운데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 도대체 얼마나 많이 죄를 지었길래, 그죠? 억만죄악 가운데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 여러분, 우리가 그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순간 내 안에는 나의 의만 남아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과거를 잊어버린 자는 자신의 의만 남아있고, 과거를 기억하는 자는 현재를 감사하면서 살아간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과거를 잊은 자가 아니라 과거를 기억하고 그 과거에 역사하신 하나님 때문에 현재에 내가 있음을 한순간도 잊지 않고 그 하나님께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신명기뿐만 아니라 성경의 지혜서 안에서도 동일한 교훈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지혜서의 대표적인 성경은 전도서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전도서 십이 장 일 절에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여러분, 전도서의 저자는 솔로몬입니다. 이 대부분의 학자들이 솔로몬이 인생의 마지막에 기록한 성경을 전도서라고 모두가 다 그렇게 인정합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은 왕으로서 누릴 수 있는 거 다 누리고 인생 마지막 말미에 가서 하는 이야기가 내가 다 해봤더니 헛되고 헛되니 헛되고 헛되도다. 다 해보고, 그죠? 치사하게, 그죠? 다 해보고 헛되고 헛되니 헛되고 헛되도다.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 마지막 마지막 십이 장 결론을 뭐라고 내냐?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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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니까 너는 청년의 때에. 청년의 때라는 말은 젊을 때를 말하는 게 아니라 지금입니다. 지금. 너는 지금, 지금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내가 살아보니까 돈과 부귀, 명예, 권력, 권세 다 누려봤지만 헛되더라. 진짜 참인 것은, 내 인생을 정말 복되게 하는 것은 창조주를 기억하며 사는 것이다.
여러분, 그렇게 전도서가 우리에게 전도자의 지혜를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너는 지금이라고 하는 이 시간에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해라. 잠언 삼 장 일 절에 말합니다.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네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직관적이죠. 뭐 다른 해석이 필요 없습니다. 나의 법을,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지 말고 그 말씀, 그 명령을 지키라. 전도서는 창조주를 기억하라고 말씀하고 잠언서의 말씀은 하나님의 법, 말씀을 잊지 말라고 권면합니다. 특히 시편 백삼 편 이전에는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단순한 과거 사건만이 아니라 매일매일 새롭게 주시는 그 은혜를 잊지 말라고 합니다. 말라기나 지혜서의 가르침은 하나님을 기억할, 과거를 기억하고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고 주의 말씀을 기억해라. 그러면 더 나아가서 그 하나님의 은혜, 매일매일 새롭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여러분, 지나가, 지나고 나면 모든 게 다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지 않습니까? 지나보니까 은혜더라. 지나보니까 은혜가 아니고 지금 살면서도 은혜더라 하면 더 은혜가 되겠죠. 그러니까 지나온 이후에도 은혜를 기억하고 지금 현재도 하나님이 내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기억한다면 여러분, 우리 삶이 얼마나 더 풍성하겠습니까? 이처럼 신명기의 말씀과 지혜서인 전도서, 잠언, 시편의 말씀과 오늘 말라기까지 성경 전체가 한 목소리로 말하는 게 있습니다. 그 말씀은 곧 기억하라, 기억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고 매일매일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를 만약에 잊어버린다면 여러분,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삶의 현장에서 그 하나님과 동행은 어려울 겁니다. 그러나 은혜를 기억하고 잊지 않는다면 늘 감사할 수 있고 늘 찬송할 수 있고 늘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평강으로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먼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내게 베푸신 그 모든 일들을 기억하면서 늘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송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그 문제는 우리의 연약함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기억하려고 해도 너무 쉽게 잊어버리고 순종하려고 해도 불순종이 늘 앞섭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이 뭐냐면 돌이키라. 두 번째, 돌이키라. 회개인 것입니다. 회개, 돌이키라.
여러분, 우리 오늘 본문 오 절에 보니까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노니 보내리니라고 말하는데, 이 말라기 선지자가 예언한 내가 보내어줄 그 선지자 엘리야는 누구일까? 마태복음 십일 장에 보니까요, 모든 선지자와 율법이 예언한 것은 요한까지니 만일 너희가 즐겨받을진대 오리라 한 엘리야가 곧 이 사람이니라. 그러니까 신약 성경은 예수님은 이 말라기 선지자가 보내주겠다고 말한, 말한 그 선지자 엘리야가 세례 요한이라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여러분, 말라기 선지자가 예언 활동을 하고 그 다음에 세례 요한이 등장해서 예수님의 오실 길을 예비합니다. 그 사이의 역사는 약 한 사백 년의 시간이 지나갑니다. 이 사백 년 동안은 하나님의 침묵기라고 말합니다. 왜 그러냐? 그 시기는 선지자가 없는 시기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 줄 선지자가 없는 시기, 그 사백 년 동안의 침묵을 깨고 드디어 그 말라기 선지자가 예언한 엘리야가 온 겁니다. 세례 요한이 등장한 거죠. 그런데 그 세례 요한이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로 딱 등장해서 그가 외쳤던 첫 번째 메시지가 뭐냐? 마태복음 삼 장 이십 절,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십니다. 서른 살이 되어서 드디어 이제 공적인 활동을 시작하십니다. 예수님이 공적인 활동을 시작하시면서 하셨던 첫 번째 말씀이 뭐냐? 마태복음 사 장 십칠 절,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여러분, 구약 성경 마지막 말라기 선지자의 메시지, 그리고 예수님의 오실 길을 예비한 세례 요한과 실제로 예수님의 메시지는 동일합니다. 무엇입니까? 회개하라, 돌이키라는 말씀입니다. 돌이키라. 왜 돌이키라는 말씀이 신구약을 연결시켜 주시는 말씀일까요? 그만큼 신앙생활의 시작은 회개로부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 돌아가는 것으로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서 말라기는 사 장 육 절에 이런 경고를 덧붙입니다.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여러분, 하나님은 저주라는 단어를 즐겨 쓰지 않으십니다. 그러나 여러, 여기서 몇 번이나 반복해서 쓰시는 이유는 그만큼 회개가, 돌이키는 것이 절박하다는 뜻입니다. 절박한 것이죠. 여러분, 왜 자꾸 돌이키라고 말할까요? 왜 회개하라고 자꾸 이야기할까요? 그냥 쉽게 이야기를 해서 여러분이 누군가에게 아니면 자녀들에게 왜 똑같은 이야기를 계속 반복해서 이야기를 하죠? 말 안 들으니까. 네, 말을 안 듣잖아요.
양치하라 양치하라 해도 죽어라고 양치를 안 하거든요. 우리 아이들이 양치하라 하면 먹을 거 찾습니다. 희한하죠. 말 안 들어요. 수백 번 이야기를 해도 안 들어요. 왜, 왜 자꾸 이야기를 합니까? 말을 안 들으니까. 하나님도 똑같아요. 돌이켜라, 돌아와라. 아무 계속 얘기하는데 올챙이적 생각 못하고 깨구리 지가 잘나서 뛰는 줄 알고 계속 뛰어다니는 거예요. 하나님 돌아와라, 돌아와라. 왜 반복한다고요? 하도 말 안 들어가지고. 그렇게 얘기해도 말을 안 들으니까 계속 돌아오라고 돌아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한 가지 약속을 해요. 돌아오면, 네가 돌이키면 내 다 용서해 줄게. 다 용서하고 다 회복, 회복시켜 줄 테니까 돌아만 와라. 그래도 말 안 듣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셨죠. 도저히 안 돼가지고 예수님이 오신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돌이키면 반드시 용서하고 반드시 회복시켜 주신다는 약속을 해주시면서 돌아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이야기가, 그래도 돌아오지 않으면 너 저주로 이 땅을 칠지도 모른다. 심판이, 심판이 임할지도 모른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잘 듣는 착한 하나님의 자녀이기를 축복합니다. 한 번 말하면 잘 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두 번, 세 번 말하지 않아도 한 번만 말해도 들을 수 있는 순종적인 주의 자녀가 되기를 원합니다. 근데 생각을 해보면 문제는 뭐냐? 왜 자꾸 돌아오지 않느냐? 하나님과 멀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든 잘못의 시작은 하나님과 멀어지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는 겁니다. 이 하나님과 멀어지고 관계가 깨지면 예배가 변질되고 말씀이 더 이상 들려오지 않고 마음이 식어버린 상태로 계속 있다는 겁니다. 왜요? 하나님과 멀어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신앙생활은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겁니다. 돌아가는 겁니다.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것이 신앙생활이라는 거죠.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을 신학적인 용어로 말하면 회심이라고 말합니다. 회심. 하나님께로 돌아갔다. 회심했다. 방향을 틀었다. 하나님께로 방향을 틀었다는 겁니다. 그 회심 이후에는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교제를 하기 위하여서 반복적인 회개가 필요합니다. 그런 회개를 통하여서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고 더 친밀한 교제를 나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마다 회개 기도를 하지 않습니까? 아이고, 목사님, 지난주도 회개했고 금요일 날도 회개했고 나도 난 새벽기도 나왔어도 회개하는데 주일날 또 회개해야 됩니까? 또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상간에 또 죄를 짓기 때문에 또 회개를 해야 합니다. 마치 주일날 이제 회개 기도를 하면서 주님이 우리를 보시면서 어떤 마음으로 보실까요? 내가 지난주에 네가 한 일을 다 알고 있다. <laughs> 무슨 영화 제목 같죠? 너는 내가 너의 지난 날을, 지난 날도 아니에요. 지난 주간을, 아니면 어제 네가 한 일을 내가 다 알고 있다. 그런데 돌아오라고. 그래서 돌아오라고. 그 돌아오는 시간이 회개의 시간이고 하나님 은혜 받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거기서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돌이켜야, 돌이켜야 관계 회복이 시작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무엇보다가도 돌이키는 것, 죄로부터, 죄로부터 돌이키는 것은 신앙생활에 너무 중요합니다. 이 사실을 너무 잘 가르쳐주고 있는 한 비유가 있는데 그것이 누가복음 십오 장에 나오는 탕자 비유입니다. 여러분, 탕자 비유를 다 아시죠? 이 탕자 비유 안에는 두 아들이 나오고 아버지가 나옵니다. 하나는 집 나간 탕자가 있고 집 안에 있는 탕자가 있습니다. 왜 맏아들도 탕자일까요? 그는 아버지와 함께 살고 있지만 마음은 하나님 아버지께 있지 않습니다. 아버지가 가지고 있는 재산에 있었습니다. 둘째 아들은 돈 다 가지고 아버지를 떠났으니까 얘는 안 봐도 탕자고, 맏아들은 아버지랑 함께 있었기 때문에 약간 헷갈리는 탕자입니다. 이, 이 맏아들이 진짜 탕자일까 아닐까 헷갈리는데 성경을 잘 보면 맏아들도 탕자예요. 왜냐, 그의 마음이 아버지께 없어요. 재산에 있다는 겁니다. 자, 둘째 아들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 둘째 아들이 아버지를 떠났습니다. 먼 곳으로 떠났습니다. 자, 아버지를 떠나는 순간, 아버지와 관계가 깨어지는 순간 둘째 아들에게는 뭐가 찾아옵니까? 고난이 찾아옵니다. 처음에는 가지고 있는 것으로 떵떵거리며 살 줄 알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먹을 것이 없을 만큼 엄청난 고난에 시달립니다. 둘째 아들이 고난을 당하는 이유는 뭡니까? 아버지 떠났기 때문에. 아니, 아무리 그 마음에 안 들어도 아버지 집에 있었으면 이런 고난은 안 겪어도 되잖아요. 근데 괜히 아버지를 떠나서 온갖 죽을 고생을 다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둘째 아들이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은 뭘까요? 그러면 단 하나, 아버지께 돌아가면 됩니다. 너무 간단합니다. 돌아가면 됩니다. 그 둘째 아들이 작정하잖아. 나 아버지께 돌아간다. 여러분, 아버지 집을 떠날 때는 아버지의 관계를 끊었어요. 그래서 나 더 이상 아버지의 아들로 불려지는 걸 원하지 않습니다. 돌아갈 때도 결심하잖아요. 나 아버지 아들 안 해도 좋으니까 받아만 주십시오. 그렇게 돌아갔는데 아버지는 어떻게 합니까? 그래, 너 삼 년간 종살이 하다가 하는 거 보고 내가 아들로 회복시켜 줄게. 그랬습니까? 아니요. 딱 보는 순간부터 달려가서 얼굴을 맞추고 입 맞추고 제일 좋은 옷 입히고 제일 좋은 신발 나이키 신기고 그 다음에 돼지 잡고 소 잡아가지고 동네 잔치를 베풀지 않습니까? 왜요? 바로 돌아오는 순간 아들의 신분이 회복되는 겁니다. 돌아오면 아버지가 다 용서하시고 다 품으시고 없던 일처럼 해주신다는 거예요. 이게 뭐죠? 돌이킬 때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매일 제사를 드렸습니다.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릴 때마다 얼마나 많은 제물을 바쳤는지 모릅니다. 이 백성들의 문제는 예배를 안 드리는 게 문제가 아니라 예배를 드리지만 마음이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있는 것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져 버린 것이 문제입니다. 여러분은 매주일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도 예배를 드립니다. 여러분, 우리가 매주 예배를 드릴 때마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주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매주 예배를 드릴 때 마음이 하나님께 있지 않다면 여러분, 우리의 예배는 껍데기만 있는 것이죠. 우리의 몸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몸보다가는 우리의 마음과 그 중심이 하나님께 있는가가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 제물을 받으시는 게 아니라 제물을 드리는 그 사람을 하나님이 받으신다는 것 언제나 잊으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생각을 해보면 처음부터 마음이 하나님을 떠난 사람은 없어요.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 열정적으로 섬겼던 뜨거웠던 시절은 언제나 있었습니다. 그런데 서서히 서서히 마음이 식어지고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말라기 시대에 나타났던 그 예배의 변질, 그것도 하루아침에 일어난 게 아니에요. 마음이 식어지는 건 어쩌면 자연스러울 수 있는데, 그런데 문제는 그 식어진 것을 알고도 가만히 내버려 두는 것이 문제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다 항상 이 뜨거운 신앙을 가지기를 원합니다. 열정적으로 하나님 섬기기를 원하고 믿음이 계속 성장하기를 원합니다. 그냥 머물러 있기를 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그런데 시간이 오래 지나다 보면 때로는 말씀도 생각 안 나고, 때로는 게으르고, 때로는 나태하고, 때로는 열정이 식어져서 냉랭할 때도 분명히 찾아옵니다. 그래서 신앙에 굴곡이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분명히 이런 건 자연스러운 거고 잘못된 게 아닙니다. 그런데 뭐가 잘못됐느냐? 내 마음이 식어지고 예배의 감격이 사라졌고 또 말씀과 기도의 열정이 식어졌는데도 가만히 있는 게 문제예요. 그냥 가만히 있다는 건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에 의지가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내가 마음이 식어졌구나. 아, 나 옛날에 그렇지 않았는데 내가 얼마나 열정적으로 하나님을 섬겼고 밤새워 내가 교회 일을 해도 조금도 피곤한 줄 몰랐는데, 내가 기도하면 두 시간, 세 시간을 거뜬하게 했었는데 지금은 오 분도 앉아있기 힘들구나. 깨달았으면, 아, 내가 다시 돌아가야 하겠다. 뭐요? 돌아가야 해. 돌아가야 합니다. 돌이켜야 합니다.
그냥 그대로 머물러 있는 것이, 그것이 가장 큰 문제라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우리 모두는 다 하나님이 주지도 않았는 은사를 하나 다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이 이건 안 준 것 같은데 주셨는가? 영적 건망증 주셨는가? 주시는 게 더 낫는 일인지 모르겠다만, 뭐냐면 잘 한번 보세요. 여러분이 가지고 다니는 핸드폰, 이거 항상 점검하시죠? 내 몸에 있는지, 그죠? 내, 내 몸에 있는, 내가 들고 집을 나왔는지, 차에서 내릴 때 핸드폰을 내가 가지고 내리는지 안 내리는지 항상 체크합니다. 지금도 여러분 핸드폰 신경 쓰시죠? 예, 내 주머니에 있는지, 그죠? 문자 오진 않은지 항상 잊어버리지 않으려고 얼마나 애쓰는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 어떤 사람은 목걸이로 걸어 다니기도 하고, 목 디스크입니다. 걸고 다니기도 하고, 뭐 이렇게 커다라면, 커다라면 눈에 잘 띈다고 막 큰 핸드폰보다 세 배 무거운 지갑 넣어서 다니고, 그렇게 왜 그렇게 다닙니까? 잊어버리지 않으려고 얼마나 애를 씁니까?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요, 하나님의 은혜는 여러분 내가 그걸 잊어버리지 않고 그 은혜 안에 머물기 위하여서 내가 핸드폰을 챙기는 것만큼 은혜를 챙기고 있느냐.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뭘 해야 합니까? 돌아가야 합니다. 돌아가셔야 합니다. 내 뜨거웠던 그 열정, 정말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싶어서 밤잠을 설쳤던 그 감격을 잊어버리셨다면 다시 되새겨서 돌아오셔야 합니다. 내가 이 영적 건망증에 빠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 그래, 내 뭐 이럴 때도 있지, 저럴 때도 있지, 그냥 넘어갈 일이 아니에요. 다시 돌이켜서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 안에서 다시 예배의 열정이 회복되고, 하나님 안에서의 그 좋은 관계 안에서 언제나 말씀이 궁금하고 그 기도하고 싶어져서 언제라도 말씀을 펴고 그 기도하는 열정들이 다시 다시 여러분 안에 새록새록 살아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매일 말씀을 묵상하고 감사 기도하는 습관들이 다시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되찾으셔야 돼요. 돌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말라기의 마지막 말씀과 신약 성경이 한 목소리로 외치는 단어는 기억하라, 돌이키라는 것입니다. 기억하라, 돌이키라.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구원의 은혜를 날마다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죄에서 떠나서 하나님께로 날마다 날마다 돌이키시기를 바랍니다. 혹 여러분의 마음은 하나님을 떠나 있지는 않습니까? 예배가 형식으로 흘러있고 신앙이 식어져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이 시간, 이 순간 다시 하나님 앞으로 돌아가셔야 합니다. 다시 회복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신앙의 연수가 쌓이면 쌓일수록 아우, 내가 다 해봤다. 내가 다 해봤다. 내가 기도 얼마나 했는지 아냐. 과거를 자랑하지 말고 과거에 나를 통하여 일하셨던 그 하나님을 기억한다면 지금도 여전히 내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예전보다 어쩌면 더 기도하셔야 하고 더 말씀 가까이 서 있어야 하고 더 헌신해야 합니다. 아이, 목사님, 제 나이가 몇 살인데 연세가 드셨기 때문에 더 열정으로 기도하셔야 합니다. 더 말씀 보셔야 하고 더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셔야 됩니다. 제가 기준을 정해드리겠습니다. 저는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처음 교회를 다녔습니다. 제가 예수 믿은 지 삼십 년 조금 됐는데 저보다 더 삼십 년 이상 신앙생활 하신 분들은 저보다 더 기도하셔야 됩니다. 저보다 더 많은 말씀 많이 보셔야 하고 저보다 더 열정적으로 주와 복음 앞에 살아낼 수 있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변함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혹 식어질 수 있어요. 혹 연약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뭘 한다고요? 기억하고 돌이키면 하나님이 반드시 회복시켜 주시고 반드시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흘러 흘러 들어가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주의 은혜를 기억하고 날마다 회개함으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여러분 딱 두 가지를 기억하고 돌아갑시다. 하나는 기억하라, 하나는 돌이키라. 뭐예요? 기억하라, 하나는 돌이키라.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언제나 날마다 하나님께 돌아가서 그 은혜의 풍성함을 지금 현 시점에서도 풍성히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같이 한번 주신 말씀을 붙들고.